신자에게 있어서 한계성은 인간에 대한 절망으로 이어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그래서 은혜를 구하는 자리를 만드는 참으로 은혜로운 하나님의 간섭이십니다. 이것을 거치지 않고 이해하지 못하고 확인하지 않고는 감히 신앙을 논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언제나 십자가가 그 근거로 서고 그 중심에 서는데, 십자가란 하나님의 사랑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절망적인가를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인간이 자신에 대하여 절망하지 않으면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자신의 절망을 모르는 자는 십자가를 시두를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모든 신자들은 결코 놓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서두의 질문과 같이 실패와 절망이 모든 신자의 신앙 현실이라면 신자된 표지인 빛과 소금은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신 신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결국 십자가에서 그분의 생명을 던지시고 버리셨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고난과 시련을 당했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고난과 시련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 땅에서 고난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내 한계성과 연약함을 깨닫고 절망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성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신자의 신자됨은 도덕적 승리나 윤리적 합격보다도 자신의 눈 속에 들보를 깨닫는 회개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으로 가봅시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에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신앙이 좋다는 것은 질그릇이 깨져 안에 있는 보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적 실천을 할 때는 그가 가진 신앙이 그를 윤리적이나 도덕적 경지를 만들어내되 노력하고 애써서 능력을 발휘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깨져서 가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자라났다고 이야기하기보다 내가 없어지고 그리스도만이 가실 수 있고 어떤 윤리든 도덕이든 어떤 신앙의 경지든 그리스도만 가지고 내가 그 안에서 그 자리를 가는 것입니다. 신자가 가지는 신앙적인 어떤 성공적인 모습들은 그가 자신을 부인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서만 되어지는 현실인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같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자기는 죽어 예수 안에 묻혔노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보를 깨닫는 절망을 자신 안에서 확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것이 왜 필요한지를 알게 되고 그런 차원에서 자기를 죽여 자존심과 증오와 파멸을 종식시켜 비로소 빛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능력과 지혜를 받아서 그 능력으로 어떠한 일을 훌륭하게 해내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도덕적, 윤리적으로 우월하게 살아가는 것, 그 모습을 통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짐으로써 내 자신의 한계성과 연약성을 깨닫고 예수님을 붙들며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거룩성과 훌륭함은 그 과정 가운데 빚어지고 만들어지는 것이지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나 어떠한 열심이나 헌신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빛과 소금의 역할, 하나님이 맡겨주신 소명들을 감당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질그릇처럼 낮아지고 깨어짐으로 예수님께 온전히 붙들려 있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나의 죽음만이 경험되고 나에 대한 절망만이 체험되기 때문에 이 절망과 자신에 대한 포기를 신자는 자폭으로 가고 자멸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으로 자기를 묻기 때문에 옆에서 볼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이 참다운 빛과 소금의 자리로 나아가는 신앙상의 큰 비밀입니다. 그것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되었는데 너는 왜 안 돼? 이런 이야기는 있을 수 없고 방법에 관한 문제가 아닌 모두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자기를 포기하는 성경에서 요구하는 바와 같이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급한 결과나 신비한 체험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상의 어떤 경지라는 신앙상의 승리 혹은 신앙의 완성이란 것은 근본적으로 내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야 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받아내는 것으로 절대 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신앙의 성숙은 어느 정도의 높은 신앙의 경지에 오르는 것을 원하고 있어요. 신앙의 경지가 높아지는 것. 그것이 도덕적, 윤리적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어지는 것, 혹은 어떤 뛰어난 영적인 은사와 능력을 받는 것, 신비한 체험을 경험하는 것, 기적을 체험하는 것, 이러한 특별한 어떠한 것을 통해서 내 믿음의 경지가 더욱더 높아지고 더 믿음이 성숙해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특별하게 되어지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해요. 그런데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믿음이 성숙해질수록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신앙의 경지가 높아지는 사람일수록 내가 드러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드러나고 싶어 하잖아요. 나의 특별한 체험, 특별한 은사, 특별한 재능, 달란트, 그것을 우리는 드러내고 싶어하고 비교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살아야 된다. 예수님만 드러나는 것. 그게 신앙의 경지가 높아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특별할 게 없어요. 예수님만 드러나니까. 오히려 우리는 더욱더 낮아지고 깨어지고 더욱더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는 신앙생활의 승리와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의 승리와 성숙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의 승리, 가장 거룩하고 영적인 것에 대한 승리와 성공도 가장 세속적인 것으로 비교하려고 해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하고 영적인 것은 세상적인 것으로 비교되어지거나 그것을 기준으로 할 수 없어요. 영적이고 거룩한 것은 오직 예수님이 기준이거든요. 예수님만 드러난다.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질그릇이 깨어져야 합니다. 질그릇을 도금하지 마십시오. 질그릇은 깨어져야 합니다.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자신에게 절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용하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전 존재적으로 목적하고 계시다는 사실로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자된 자들의 각각을 완성시키는 데 목적이 있지 그를 유용하게 만들 생각이 없으십니다. 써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써먹고자 신앙이 좋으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쓸모 있기를 바라면 시간은 아깝습니다. 빨리빨리 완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체가 목적이라면 길수록 좋습니다. 긴 이유는 더 크고 멋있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조급한 결과를, 조급한 완성을 요구하는 이유는 신앙상의 이해가 빨리빨리 완성되어 주님을 위하여 남은 인생이 쓸모있기를 바라는 데 있습니다. 따져봅시다. 도대체 하나님한테 여러분이 왜 쓸모가 있어야 되는가 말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또 어디 있습니까? 성경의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이 아파 누우셔서 할 일이 산더미 같은데 내가 못 일어나니까 누구든지 정신 차린 놈 순서대로 나와 이 일을 저 일을 하라는 곳은 없습니다. 모세를 예를 들어봅시다. 모세가 없으면 출애굽이 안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출애굽 사건에서 가장 훈련받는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저항하며 부르심의 사역 속에 억지로 끌려가서 초반 내내 그가 한 대표적인 말은 이렇습니다. 거봐요, 내가 뭐랬어요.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훌륭한 모세는 언제 완성이 되느냐 하면 10가지 재앙이 끝나고 홍해 앞에 서서야 비로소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우리가 아는 그 훌륭한 모세가 그때서야 나옵니다. 그 앞에 있었던 모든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출애굽이라는 그 거대한 역사가 모세 하나를 위해 쓰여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 모세를 바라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기억하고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빨리 나를 불붙는 산으로 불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지팡이도 빨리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팡이는 나이가 들어야 짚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의 성공과 신앙의 승리와 신앙의 성숙, 이것의 기준이 너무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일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훌륭한 존재, 유용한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더 잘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유능한 존재가 되기를 바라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솔직히 이야기하면 우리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 일을 하는데 우리는 걸리적거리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혼자 하시거나 천사를 불러서 하는 게 더 빨라요. 그러니까 유용성 면에서, 합리성 면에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감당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용성을 위해서, 합리성을 위해서, 효율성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빨리빨리가 아니라 긴 시간을 가지고 우리를 만들어가는 게 더 중요해요.
유용성과 효용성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 자신, 성도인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성숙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조급하게 하지 않으시고 천천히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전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질그릇에 자꾸 금을 바르고 있다는 것. 이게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하나님 마음대로 쓰임 받아야지 질그릇이 금칠을 해서 금그릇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세는 가장 잘 나갈 수 있을 때 쓰임 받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부름 받았잖아요. 우리 자신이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죽어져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 것을 겸손히 우리가 바라보고 그것을 쫓아가고 따라갈 수 있게끔 우리를 만드는 게 더 하나님 편에서는 중요해요. 신앙생활에서는 효용성과 유용성을 따지면 안 된다. 우리 자체가 하나님 앞에는 목적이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을 도구로 보면 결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요셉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요셉을 불러 그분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애굽으로 먼저 보내어 준비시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요셉에게 하신 일은 형제에게 팔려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서 수많은 나날들을 고뇌하게 만듭니다. 그 억울했던 날들로 무엇을 배웁니까? 인생이 얼마나 억울한가를 배웠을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하잘것없는 존재인가를 배웁니다. 형들에게 복수를 포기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요셉이 하나님을 위하여 이것하고 저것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요셉은 길고 긴 세월 동안 억울해하고만 있었습니다. 시편 105편에 나오는 표현대로 하자면 몸이 쇠사슬에 묶여있고 그 발이 착고에 묶여 있었던 일을 직역하여 표현하자면 쇠사슬이 혼을 꿰뚫는 시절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직역한 표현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아주 적당한 표현이 혼비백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애굽에서의 총리는 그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가족들을 불러들이는 책임을 맡긴 요셉에게 뭘 훈련시켰습니까? 혼비백산의 훈련만 시키셨습니다. 모세는 자기 민족을 위하여 관리를 때려 죽일 만큼 열심히 자기 백성 편을 들었으나 하나님께서 외면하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 거기에서 40년을 목동으로 지냅니다. 바로의 왕자가 커서 자기 백성을 향하여 불붙는 듯한 열정을 가졌는데 40년을 목동으로 양을 치다가 늙어버려서 80세가 되었습니다.
뭐가 남았겠습니까? 다 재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모세야, 내 백성을 구원하러 가라. 모세의 불만은 이겁니다. 여태껏 뭐 하시다가 이 나이에 와서 부르십니까? 그 40년이 모세가 볼 때 하나님께서 그를 위인으로 쓰시며 위대한 지도자로 쓰시는 것과 연결이 되어 보이는가 말입니다. 그는 날마다 신앙이 크는 것이 아니라 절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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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망하여 더 이상 절망할 것도 없는 나락으로까지 갔을 것입니다. 요셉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정당한 신자의 길은 모세나 요셉의 경우와 같이 이게 뭔가가 옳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이 믿음의 내용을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좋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책임에 관해서는 다음 장에서 하겠습니다. 그러나 기본과 본질은 성경 전체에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여러분 자신의 신앙과 현실적 모습에 대하여 여러분이 가져야 하는 믿음은 깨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에 참여해야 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도무지 일 같지 않고 진전하는 것 같지 않고 약속과 연결되는 것 같지 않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세월이 흘러가는 것 같고 여러분 마음속에 조금씩 의욕과 열정이 없어집니다. 이것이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가지는 인간적인 의욕과 열정은 필요 없습니다. 인간적인 의욕과 열정이 소용없다는 게 아니라 이것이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말라는 거예요. 헌신도 필요하고 열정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이 근거로 되어서 만약 어떠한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이 나의 의가 되고 나의 자랑이 될 수 있어요. 모세처럼 말이죠. 모세가 40살 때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그가 하나님께 부름 받았으면 물론 하나님의 은혜지만 부름 받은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애굽에서 구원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만 40세 때 부름 받았다면 모세가 그래도 자신이 능력이 있었고 준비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쓰셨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80세 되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을 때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나올 수가 없었어요. 내가 준비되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만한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열정이 있고 의욕이 있고 헌신이 있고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어서 재능이 있어서 달란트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구나. 이렇게 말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 쓰셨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100% 보여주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적 기대와 이상, 하나님의 일하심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나의 기대고 내 이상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라는 것. 나의 기대와 다르게 일하신다는 것. 그런데 결과를 보면은 내가 기대한 것보다 더 훌륭하고 더 위대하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드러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며 시키는 것에 순종하십시오. 지금은 무엇을 해야 하는 때입니까? 믿음으로 견디고 기다려야 하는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만드는가 보십시오. 그리고 무엇이 우리 신앙의 내용의 핵심이며 변할 수 없고 실패할 수 없는 약속의 근거인가 보십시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절망 속에서도 언제나 위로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자의 현실이 녹록하지 않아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형통하지 않아요. 세상적인 승리가 사실은 거의 없어요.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또 때로는 그날이 그날처럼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러한 일상이에요. 특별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지루하고 맥이 빠지는 당장 하루하루가 그냥 삶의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그냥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고 만들어 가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이 어떻게 우리에게 약속되어지고 확인되느냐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확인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의 독생자이신 외아들이신 예수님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삼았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과 같은 존재예요. 예수님의 생명과도 같은 존재인 우리를 하나님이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이 지금은 고난이고 어렵고 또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잘 나가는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이 현실 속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으로서 내 인생을 붙들고 나를 이끌어가고 있고 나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의 약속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확인하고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